Don't stop. Don't stop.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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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top. Don't stop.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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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top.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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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top. Don't stop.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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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.
안녕하세요, 생크림입니다. 오늘은 엔젤리너스에서 커피랑 반미 가져왔는데요. 네고왕 이벤트로 반미 세트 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. 네고왕에서 불고기 맛이 되게 맛있다 그래서 불고기로 사왔어요. 끄트머리. 음. 고수는 선택할 수 있어요. 음. 바삭까지는 아니어도 질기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이게 이 부분 잘라야 돼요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음! 이런 거 남자친구랑 먹기 되게 힘들겠어요. 음. 잘라야지. 약간 불고기 샌드위치나 이런 불고기 버거는 소스가 들어있어가지고 간이 돼 있잖아요. 근데 이건 되게 샌드위치처럼 되게 슴슴해요. 되게 싱싱한 건 맞는데 되게 심심해. 간이 안 돼 있어요. 나는 베트남 여행 가서 반미를 한 열 개씩 먹는 여자거든요. 그러니까 반미, 정통 반미 맛을 아는데 그 정통 반미 맛은 아니에요. 그냥 샌드위치 더 가까운 반미 맛인데 되게 슴슴하고, 이게 단품이 원래 칠천 원이거든요. 근데 지금 할인하니까 이렇게 두 개 해서 사천구백 원이니까 맛을 봤는데 칠천 원이면 그냥 버거왕 갈 것 같아요. 계란이랑 토마토랑 마요네즈 조금, 오이, 그리고 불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긴 한데 매력 있는 맛은 아니다. 음! 음! 커피랑 안 먹어가지고 그런가? 커피랑 같이 먹어볼게요. 야, 이게 커피가 있었지? 음. 커피랑 먹으니까 맛있어요. 커피 맛이 진해. 음. 커피랑 먹으니까 안 싱겁네. 커피랑 먹으니까 안 싱겁고 되게 맛있어요. 음. 커피랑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요. 난 먹을래. 맛있어요. 음. 맛있네. 제 개인적인 생각에 엔제리너스 반미는 샌드위치에 고수를 넣은 맛이에요. 근데 칠천 원이면 저는 역시 칠천 원이면 그냥 버거왕 갈 것 같아요.
칠천 원인데 사 먹을 거야?
그런 거는 넣으면 안 돼. 그럼 바로 햄버거 가게 가지. 버거킹 가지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